원불교 문화가 있는 날 두 번째 원데이가 전북 익산 일원갤러리에서 열렸습니다. 커피와 힐링이라는 주제로 진행된 이날 행사에서 참가자들은 커피의 새로운 면모를 발견하고 바리스타를 체험하며 하루를 만끽했습니다. 열 번에 걸쳐 다양한 원불교 문화예술을 체험하는 날, 원데이 두 번째 프로그램이 십육 일 익산 일원갤러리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는 커피와 힐링이라는 주제로 원불교 커피문화협회가 진행했습니다. 협회 회장을 맡고 있는 김형석 교무는 차를 통해 사람들과 만나는 교화를 기획했다고 밝혔습니다.
차문화인성교육원을 어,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아, 찾아가는 교화로서 교화를 좀 멋들어지게.
커피문화협회가 주최한 원데이에서는 역시 커피를 추출하는 기구가 전시돼 눈길을 끌었고, 커피문화협회가 커피를 통한 청소년들의 인성교육도 성공적으로 수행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강의도 이어졌습니다. 커피에 대한 관심이 무르익자 청소년들이 강사로 나서 참가객들이 바리스타를 체험할 수 있도록 지도했습니다. 이들은 충북교구 충주교당에서 운영하는 차문화인성교육원에서 교육을 받은 충주교당 청년들과 학생 회원들이었으며, 현재 커피를 통해 자신의 꿈을 키워나가기 위해 주니어 티 마스터 클럽 동아리에서 활동하고 있는 수준급의 바리스타들이었습니다. 강의를 맡은 동아리 사 기 회장 김가은 양은 오늘날 전 세계적으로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는 커피를 정의하고 커피가 발견된 유래와 커피의 종류, 로스팅 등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커피는 커피나무에서 생두를 수확해 가공 공정을 거쳐 볶은 후 한 가지 혹은 두 가지 이상의 원두를 섞어 추출하여 음용하는 기호 음료라고.
강의와 더불어 진행된 시연에서 학생들은 커피 필터를 접는 법부터 참가자들 앞에 놓인 커피잔을 예열하고 커피를 내려 잔에 따르기까지 하나하나 정성을 다했습니다. 그리고 체험을 희망하는 참가자들이 커피를 직접 추출해보는 기회도 주어졌습니다.
천천히 원을 오십 원 정도 크기예요.
멋지게 해보세요.
참가자들은 커피의 향과 맛을 음미했고 정성을 다하는 청소년들의 모습에 감동하기도 했습니다.
향이 너무 좋았다고. 그리고 에티오피아 이 차를 처음 마셔봐가지고 맛이 아주 좋습니다.
커피 향이 아주 좋고요. 또 내리는데 참 이 정성스럽게 내리니까 이게 따라서 마음이 이렇게 편안해지는 것 같고 어, 아주 분위기도 좋고 좋습니다.
원불교 문화예술 활성화를 위한 지원사업의 일환으로 기획된 원데이는 원불교 문화사회부가 주최하고 원불교 문화예술단체 총연합회가 주관하며 문화체육관광부가 후원하고 있습니다. 이번 달부터 시월까지 총 열 번에 걸쳐 토요일 오전 열 시와 오후 두 시에 프로그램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자세한 일정 안내와 참가 신청은 원불교 문화사회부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